몽키 오른쪽으로.
뭐야? 뭐야, 이 새끼 뭐야?
이쪽으로 뛰어, 이쪽으로 뛰어!
<laughs> 예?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!
몽키 이쪽으로.
<laughs> 바보 같은 사람.
안
내 앞에.
예?
야, 나 한 방에
돼!
뭐야?
죽었어.
뭐야?
뭐야?
직접?
뭐야, 나 한 방에 누구 뭐야?
두 대 맞은 거예요, 선생님. 일단 너는
아, 뭐야, 나 나가졌어! <laughs> 미안!
어, 예?
예?
뭐하나?
아, 나가졌어, 안 돼!
아, 두 번 맞았어?
뭐하나?
아이요.
아, 그래?
양쪽 다 열었어.
뭐야?
양쪽 다 열었어.
<laughs>
잠깐만.
나가, 나가!
어디
몽규님
한방폭이 아니었어?
갔어?
나가야 돼!
아, 부장.
나만 남았어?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어? 어디 갔지?
아니, 나도 있는데.
뭐 어떻게 된 거야?
넌 어디, 잠깐만, 어디 갔지? 뭐해, 이 녀석아!
아!
아니, 왜 날 두고 가!
아, 미안,
<laughs>
내가
나가졌어.
나랑
<laughs>
발전기 3개 돌렸는데!
여기 평생 살자!
왜 니들이 나가!
또 잘못하면 가자. 아, 안 돼? 아, 혼자 나면 잘못하면 안 되는구나.
아!
멍청한 새끼.
아니, 내가 3개 돌렸는데 왜 니들이 나가!
까비! 줄 건 줘, 줄 건 줘!
<laughs>
아쉬운 거야.
줄 건져, 줄 건져. 바보야, 바보.
끝난 건가?
어.
아, 만족.
<laughs>
이걸 두 명에 한 명 죽임. 오케이.
잘하긴 했다, 이 정도면.
아, 근데 도끼 날린 게 쉽지 않네.
근데 순대
다음 누군가요?
맞아달래서 가서 맞아줬더니 우리 팀 안 살리고 그냥 나가네. 아.
개못해. <laughs>
그니까.
와!